보가위 상지유연법 삼분의 일 제일 바깥쪽에 근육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주관절 좌우 하나, 둘, 셋, 넷, 다섯. 삼분의 일 지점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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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삼분의 이 지점 조금 더 안쪽 근육을 당겨와서 바깥쪽으로 미는 느낌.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주관절 하나, 둘, 셋, 넷, 다섯. 조금 더 안쪽으로 데리고 와서 삼분의 이 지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삼분의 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대로 요근신전. 골반을 한쪽은 잡고 한쪽은 요근에 손을 올려놓습니다. 그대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요근 신전 원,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요근 신전 투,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근 신전 투. 반대편은 손가락, 손의 위치를 바꿔서 하나, 둘, 셋. 골반을 쭉 밀어주는 느낌으로 당겨서 올려주는 느낌으로 올리시고, 반대편은 쭉 서로 틀어질 수 있게, 교차될 수 있게 근육의 결을 정리해 주시고, 들어서 하나, 둘, 투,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요근 신전 투. 요근 횡돌기 자극 그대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손가락이 사이가 벌어지다 보니까 반대 아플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중앙에다가 손가락을 채워주시고 지그시 눌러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요근 수견증동법. 하나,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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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근 진동법. 골반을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둔부 압박. 둔부를 우리가 이제 중둔근, 소둔근, 대둔근이라고 하는 근육 지그시 위에서 눌러주시면 됩니다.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시 둘, 셋, 하나, 둘. 둔부 압박 끝내고 다리로 내려와서 그대로 하지 바깥쪽으로 외전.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지 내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족저부 용천 자극 엄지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엄지로 이제 하는 방법이 있고요. 이렇게 해주시고, 발바닥은 상당히 심장과 먼 곳에 있기 때문에 그대로 올라가서 발바닥을 밟아주실 때 위치가 이렇게 용천바닥을 자극을 주십니다. 이렇게 자극을 좌우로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그리고 지그시 발바닥을 나눠서 이제 눌러주셔도 되고, 아킬레스건, 종골건 이라는 아킬레스건을 당겨서 둘, 셋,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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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슬관절, 좌회전, 우회전, 셋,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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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삼분의 이 지점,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슬관절 진동, 삼분의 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진동 삼분의 이 지점 내려오면서 셋, 하나, 둘, 삼분의 삼 깊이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진동 삼분의 삼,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진동 삼분의 삼 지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족관절 좌우 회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슬관절 좌회전 우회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해서 족관절 좌우, 슬관절 좌우 회전, 전대퇴 신전. 전대퇴 신전은 이대로 바깥쪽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손가락을 넣어서 하나, 둘, 셋, 넷, 셋, 둘, 하나. 전대퇴 신전, 전대퇴 신전 투. 반대편에 다리를 슬관절에 갖다 놓고 지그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반대도 이제 마찬가지로 그렇게 신전을 걸어주시면 되고, 대퇴 둔부 신전. 대퇴 둔부 신전은 무릎 관절을 그대로 접고 당겨서 이렇게 눌러주시는 건데, 이렇게 하다 보면은 관절이 좌우로 막 틀어지기도 하고 해서 저는 그냥 무릎을 잡습니다. 무릎을 잡고 그대로 하나, 둘. 대퇴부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대퇴 둔부를 신전시키면서 앞쪽에 허벅지까지 대퇴 사 도까지 늘려주는 신전요법이죠. 대퇴 둔부 신전, 대퇴 이제 요근 신전 이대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대퇴 요근 신전 이 놓고 그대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대퇴 요근 신전 삼 접고 두 무릎을 살짝 띄우고 그대로 대퇴 부와 요근을 같이 신전시킵니다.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후대퇴 압박 신전. 후대퇴 압박은 침대 위에 올라가서 이제 하셔도 되지만 이렇게 해서 무릎으로 가볍게 후대퇴를 압박합니다. 둘, 좌우 지그시 위에서 아래로 신전. 반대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하시고 하퇴 흉부 신전. 그대로 두 다리를 접고 발바닥에 엉덩이를 깔고 손 주시고 그대로 접고 팔 접어줄게요. 힘 빼주시고 하나, 둘, 셋. 하지 흉부 신전. 둘, 셋, 하나, 둘, 셋. 올라타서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놓고 요부 흉곽을 신전. 이렇게 상완골 잡아서 힙에 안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이번에는 힙에 안고 그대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지막 하태 진동법. 쭉 다리를 무릎과 무릎이 붙고 발바닥을 눌러준 다음에 이렇게 해서 하태 진동법으로 전체적으로 몸을 신전시키고 내려놓으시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